즐거운 시간이었어요.
나, 나도 이 추봉도는 낚시는 많이 와봤어도 이 안에 이런 게 있는 줄 몰랐어.
맞아요.
어,
한쪽만 보고 살았던 거야.
음.
야, 난 너네들 노는 거 보고 내가 10년은 젊은 게
어,
아, 안 돼, 안
빠뜨려야겠다.
어, 어,
돼, 안 돼, 안 돼.
가실까요?
지금이다.
지금이다!
아니, 나 옛날에 낚시하면서 사실 참 많이 빠졌어.
지금이다! 아,
위험한 고기도 많이 댕기고.
이미, 이미 경험하셔서 괜찮대.
혹시 물고기들 때문에 빠진 거예요?
아니, 아니, 뭐, 뭐 할 건데요?
낚시하다가.
아, 가야 되는데, 우리
물고기 힘에 못 이겨서요?
음.
제가 가야 되는데, 그러면?
오.
낚시하다가 정말 빠져가지고 고생 많이 했지.
어, 이거 줄까? 줄까? 아니, 이거
그때
아, 힘들다. 못 타.
아니,
목이 타지?
네.
물에
바닷물을 마셨더니 이제 다른 물이 먹고 싶어요.
거기 바닷물이 많이 돼 있지?
네, 아, 짭짤.
어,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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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 이렇게 탔지?
계속 이어가고 있다.
올 여름엔 안 상할 것 같아요, 몸이. 아주 절임이 잘 돼가지고 지금
어,
완벽해, 완벽해. 어.
속을 소독했네.
네, 소독했어요.
음식 먹다가 간 안 맞으면 그냥 살짝 하면은 그냥, 어, 간 딱 맞을 것 같아요.
그지? 필요가 없어.
그렇지, 그렇지.
그냥 먹으면 돼.
근데 모래 그 저장을 걷는 거하고 몽돌 걷는 거하고 느낌의 차이가 뭐야?
어, 약간 몽돌 안에서 놀아보니까 몽돌이 흙이 없으니까 이게 뭐라 그러지? 물에 흙이, 그러니까 조금만 바닷가 앞으로 나오면 흙이 막 뿌옇게 올라오는데 그런 게 없어요.
맞아요. 그런 게 없어요.
근데 이게 약간 걷기에는 불편한 듯 해도 지압을 시켜주잖아.
아, 맞아요. 아주 건강해지는 느낌이었어요.
아, 건강해지는구나.
어, 바로 그거야. 발바닥 그 혈액순환을 굉장히 잘 시켜주고.
음, 엄청 까다롭게 가지고
어,
아, 몽돌해변은 근데 저는 처음 가서 그런지 되게 뭔가 색다르고
어, 어.
음.
한국이 아닌 느낌 같아요. 약간.
그럼 어딜까?
어디
아프리카?
아프리카요?
유럽?
약간,
약간 유럽 쪽?
유럽 쪽?
예, 약간 뭔가 고급스러운?
어. 어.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
물론,
이 통영시는 동양의 나폴리 항이라고.
음,
아,
나폴리 항이 이탈리아에 있거든.
음,
세계 최고의 미항으로 유명한 데야.
오,
아름다운 항으로. 그 따귀를 살짝 때릴 수 있는 항구가 바로 통영시잖아.
오,
세게 때리면 안 돼, 요먹어.
아, 맞아, 맞아.
살짝 때리는 거야. 완전히 오늘 난 마음의 힐링을 다 하고 간다.
맞아요.
잔잔한 바다. 저 어촌 마을들.
이제 앉아서 파도 소리만 들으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냥 들어봐.
아,
워낙.
많이 했다 이거.
감사합니다.
많이 했다 이거.
어!
수박 드시러 오세요.
수박?
네.
우와, 수박!
야, 야, 수박 먹, 가자, 가자, 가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어디 있는데?
여기.
아,
가자, 그럼.
시원한 수박을
갑시다.
내버려두고 가.
가자 가자.
수박 먹으러
하겠습니다.
네.
자, 라은이하고 유이만 놔두고 다 수고했어요. 저 라면 먹 찍어야 돼.
라면 우유만 놔두고?
저 라면 먹 찍어야지.
아 이병 씨 또 먹으러 가자.
가자, 라면 먹으러.
어디서 씻습니까?
저기 샤워장 있어.
그냥 저기 쓰면 됩니까?
중간에. 어. 저 간데 있잖아. 아니 여기 중간에 있어 중간에.
아직도 라면 먹으러.
저기 중간에 샤워장 있어.
드론 사진하고 다 찍었다.
다 찍었어요.
어 좋아.